안녕하세요. 베란다 놀이터입니다. 여기 쭉 이렇게 코너가 보이죠? 4포트에 5,000원 하는 코너입니다. 네, 이곳은요 선녀와 나무꽃에 왔어요. 오늘도 예쁜 아가들 또 소개해 드릴게요. 지금 보여드리는 아이는 얘부터 보여드릴게요. 꽃을 봐야 알지. 얘 수미미트죠? 수미미트 우리 저기 저 구독자님 시청자 여러분들 이거 사가셨죠? 얘 사가셨는데 요렇게 요거 보여드릴게. 지금 꽃이 피고 저기 있으면 이렇게 바짝 잘라주세요. 요거 보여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길르라고 바짝 지금 잘라줘가지고 여기 지금 속에서 이렇게 또 나오고 있죠? 이렇게 요렇게 선녀 나무꽃 사장님이 이렇게 잘라가지고 지금 속에서 또 이렇게 나오면서 꽃대를 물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수미미트예요. 여기 얘는요 작년에 심은 아이인데 요렇게 꽃이 피고 나서 요렇게 지는 아이를 바짝 잘라주셨대요. 바짝 잘라줘가지고 새로 이렇게 올라와서 요렇게 꽃이 핀 거래요. 나 얘 이쁘다 그랬더니요 그렇게 기르신 거래요. 작년에 심은 아이라 그러시더라고요. 근데 요렇게 이쁘게 기르셨어요. 근데 여기서 요런 데서 요 잘라진 데서 또 올라오고 있어. 요거 보세요. 꽃대를 물고 올라오고 있죠? 근데 얘 이쁘잖아요. 너무 이뻐. 수미 밑에 요렇게 이쁩니다. 꽃도 오래 가요. 아주 오래 갑니다. 요렇게 바짝 잘라주세요. 수미 밑에 기르시고 계시는 분들 바짝 잘라주세요. 피추아라예요. 피추아라. 요렇게 자라는 아이. 근데 꽃이 거진 이제 피고 졌지요. 그래도 새로 올라오면서 또 피기는 핍니다. 근데 졌어도 이뻐요. 얘네들은 여기 꽃이 피고 진 거예요. 졌어도 이쁩니다. 세 포트에 5,000원에 판매합니다. 피추아라 세 포트에 5,000원 합니다. 요것뿐이 없어요. 얘가 연보라로 물드는 아이죠. 멘도사예요. 멘도사도 이렇게 다복하게 크면서 이쁘더라고요. 멘도사. 근데 요 아이는 이렇게 세 포트 요는 합식한 아이인데요. 얘 1,000원이에요. 아이고, 내 선녀와 나무꽃에 또 1,000원 하는 아이도 있습니다. 1,000원. 요런 아이는 이쁘네. 얼른 오셔서 요런 아이 저 골라가시면 되겠네. 아주 이쁘네요. 이렇게 1,000원이에요. 아이고, 얘가 아메치스인 줄 알았습니다. 아메치스인 줄 알았어요. 얘 근데 이렇게 피멍도 들었네. 이렇게 이쁘게 되는데 아메치스가 아니고 샌디고래요. 샌디고. 샌디고도 이렇게 이쁘게 크네. 근데 이거 보세요. 비닐포트죠? 얘가 1,000원입니다. 1,000원 하는 아이도 있습니다.
선녀와 나무꽃에 오시면은 1,000원에 판매하는 아이도 있습니다. 얘는 여기서 지금 입고지 돼가지고 있어. 네, 다육이 던져만 놔도 삽니다 하는 또 생각이 나게끔 요렇게 지금 또 뿌리도 나오면서 잎장도 나오고 있네. 네, 여기 요렇게 놓을게요. 네, 얼른 오셔서 골라가세요. 여기 샌디고 이렇게 행잉거리로 이렇게 늘어진 아이도 있죠. 네, 얘를 보고 샌디고인 줄 알았어요. 네, 얘는 얼만가? 가격을 아주 본 김에 봐야겠네. 8,000원입니다. 8,000원에 샌디고도 소개해드려요. 어머, 얘 잎장 가장자리로 핑크빛이 부네. 얘 뭐 같은가요? 네, <laughs> 아이고 또 새로운 아이를 봅니다. 얘 오팔리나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이렇게 있는데 오팔리나하고는 입장이 틀려요. 오팔리나 입장이 통통하잖아요. 얘는 이렇게 조금 안에가 좀 납작한데 하나에 또 이렇게 들어서 보여드려야 두수를 알지. 핑거 베이비래요. 근데 어쩌면 얘 이렇게 이쁘죠? 어우, 얘 뭐 신품 나오는 건가? 아무튼 간에 이렇게 이뻐요. 핑거 베이비 요렇게 이쁩니다. 분을 입어가지고 더 이쁘네. 얘도 4포트에 5,000원이래요. 어머나, 엄청 아주 착한 가격입니다. 4포트에 5,000원. 5층 탑인데 자구를 이렇게 여러 아이 달았네요. 제가 5층 탑에 하나 길어놔 있거든요. 아주 저기 국민이 사다가 길렀는데 어머, 걔는 막 굴렸는데 죽지도 않아. 아주 엄청 잘 자라요. 이 5층 탑인데 어머, 이건 또 뭐야? 4개 5,000원이래. 5층 탑. 저는 요렇게 한 포트 2,000원 주고 사다 길렀습니다. 외두인 아이 지금도 살아가지고 있어요. 이 하월시아속 아이들은요 그늘에서도 아주 잘 커요. 그늘에서도 잘 크는 하월시아속 아이예요. 여기 옆에 아이는 수. 네, 네, 저 요 아이 저 소개할 때면은 우리 저 국민학교, 옛날에 국민학교라 그랬죠? 월, 화, 수, 뭐 그것도 있지만은 수, 미, 양, 가, 그 성적표 생각이 나. 얘는 수예요, 수. 아주 높은 성적을 받았습니다. 수 요렇게 있는 아이, 얘도 4포트에 5,000원이래요. 아이고, 네, 아주 저렴하게 잘 판매하십니다. 얘 요렇게 다복하게 요렇게 하면서 자구를 치고 자라죠. 수를 지금 요렇게 소개를 해드렸어요. 선인장이죠. 백도선이라는 아이입니다. 얘는 그냥 요 모양 요 자체가 이뻐요. 귀엽죠? 이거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있는 아이 귀엽죠? 이렇게 있는 아이 백도선. 얘도 4포트에 5,000원이래. 아, 무조건 4포트에 5,000원인가 봐, 여기는. 네, 4포트에 5,000원에 백도선을 소개해드립니다. 어머, 얘 펜지요. 보세요. <laughs> 펜지 왜 이렇게 이뻐? 얘 외두인데 이렇게 커요. 근데 얘가 얼마인 줄 아세요? 얘 4포트에 5,000원이래. 어머, <laughs> 엄청 저렴해요. 여기 홍매화. 홍매화도 두수가 이렇게 좋은 아이. 얘도 4포트에 5,000원이에요. 엄청 저렴하게 판매하십니다.
여기 보이는 아이는 매직잼 골드예요. 매직잼 골드. 근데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얘 입장이 꼭 레티지아 같으죠? 근데 물드는 게 틀려요. 여기 또 네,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레티지아는 이렇게 연두색이 잎장 가장자리로 빨갛게 물이 들죠? 노랗게 물이 듭니다. 매직잼 골드는 그렇게 물이 들어요. 매직잼 골드 얘도 4포트에 5,000원이래요. 요런 아이 한 두 아이, 두세 아이 합식해도 그래도 이쁘죠. 이렇게 뿔긋뿔긋 물들었죠? 레티지아요. 네, 붉게 물들어가는 레티지아요. 4포트에 5,000원에 소개합니다. 4포트에 5,000원이에요. 조이를 소개해드립니다. 조이예요. 얘가 또 뽀얀 분을 입어가지고 그래가지고 물들면 그렇게 이쁘잖아요. 어머, 얘 변형 온 거 봐. 여기 이렇게 변형 왔죠? 변형 오면 아가들이 뭐 보여주죠. 여기도 보세요. 이렇게 변형이 왔죠? 이렇게 조이 금이에요. 얘가 맑게 뽀얗게 분을 입으면서 맑게 물들면서 핑크빛이 살짝 도는 그런 아이입니다. 어머, 변형이 이렇게 많이 왔네. 여기 보세요. 제가 될 수 있으면 아가 안 만지려고 그러는데 요 보여드려야지. 여기도 보세요. 이렇게 변형. 아, 근데 얘를 4포트에 5,000원 판대. <laughs> 아유, 세상에. 엄청 착한 가격에 얼른 오셔서 데려가세요. 아주 그냥 착한 가격에 파십니다. 이제는 아침 저녁으로 찬바람 불죠. 네, 이제는 다육이 들이셔도 괜찮아요. 다육이 이제는 튼실하게 잘 자랍니다. 데려다가 조금 적응시켜가지고 분갈이를 해주시면 돼요. 조이금이에요. 조이금. 그런데다 얘는 또 군생이네. 아이고, 내 여기 아가 올라오는 것도 변형이 됐네. 이거 뭐야, 얘는 군생이잖아요. 조이금. 4포트에 5,000원입니다. 아유, 저도 이거 몇 아이 데려가야겠네. 네. 여기요. 미니벨이에요. 미니벨. 미니벨도 이렇게 물이 들어서 이쁘죠. 아이고, 이거 좀 뽑아봐야 되는데 꽉 껴 있어가지고. 아유, 어떤 아이를 뽑아야 되려나? 네, 입장 안 다치게 요렇게 뽑았습니다. 네, <laughs> 당첨됐어요. 미니벨인데 얘도 이렇게 이쁘게 물들죠? 얘는 수형도 이뻐. 요렇게. 얘도 4포트에 5,000원이래요. 네, 됩니까? 내 농장 사장님들 어떻게 판매하시는 거야? <laughs> 4포트에 5,000원입니다. 아가들이 다 튼실하고 다 이뻐. 아주 짱짱하고 아주 그렇게 이뻐요. 얘는 이렇게 물들죠? 이렇게 빨갛게 물드는 아이예요.
아우, 얘 이렇게 이쁜 애 좀 봐. 아, 눈이 이 그린색은 눈을 피로를 아주 풀어주잖아요. <laughs> 여기 지금 그린색인데 잎장 끝이 이렇게 이뻐. 노란색으로 물들어갖고 청솔이에요. 청솔. 이렇게 이뻐요. 아니 얘도 네 포트에 5,000원이래. 얘 이렇게 합식하면 너무 꽃다발같이 이쁘겠죠. 지금 두 개인데도 이렇게 이뻐. 어? 두 개인데 네 개 심으면 더 이쁠 것 같아. <laughs> 어머 세상에 어쩜 이렇게 이쁘냐. 네 포트에 5,000원입니다. 아가들 다 이뻐. 왜 이렇게 이쁘대? <laughs> 여기 보세요. 히아리나인데요. 얘가요, 저도 하나 있거든요. 근데 아주 진짜 빨갛게 물이 들어가지고 그렇게 이뻐요. 제가 기르는 아이 그렇게 자랍니다. 빨갛게 물이 들어가지고 그렇게 이쁜데 여름에 이제 장마지고 그럴 때 물 좀 빠졌어요. 근데 다시 또 물들겠죠? 히아리나 걔가 이렇게 자라는 아이예요. 제가 그런 거를 알고 소개해 드리려고 웬만하면 저도 국민이 데려다가 다 길러본답니다. 예, 히아리나. 어머, 근데 얘도 네 포트에 5,000원이래. <laughs> 엄청 지금 저렴하게 판매하시네. 잎장이요, 요렇게 이뻐요. 잎장이 요렇게 도톰하면서 그렇게 이뻐요. 히아리나. 아주 이쁩니다. 히아리나를 네 포트에 5,000원 소개합니다. 아르제도 소개할게요. 피멍 드는 아이 아르제. 아르제요. 얘도 이렇게 좋은데 어머, 얘도 네 포트에 5,000원이야. <laughs> 농장 사장님들 내 남는지 몰라. <laughs> 네 포트에 5,000원. 네, 소개합니다. 문가드니스예요. 문가드니스는 이렇게 초록이면서 잎장 끝이 이렇게 이쁘죠. 잎장 끝이 얇은 듯 하면서 이렇게 물이 드는 아이예요. 문가드니스 얘가 네 포트에 5,000원이래요. 여기 보세요. 특이한 아이를 지금 또 보여드릴게요. 얘 염자죠. 여기 잎장 요렇게 있는 아이 염자입니다. 염자인데 얘는 또 수형도 요렇게 이쁘게 갔네. 쭉 내려와서 보세요. 쭉 내려와서 얘는 염자인데 옆 밑에는 뭔가요? 이거 보세요. 호빗이에요. 뒤로 요렇게 작게지면서 요렇게 말아지면서 잎장이 나오는 애, 요런 애 호빗이죠. 여기 보세요. 얘 요렇게 얘 다 호빗이잖아요. 근데 얘 한 몸에서 이렇게 나왔어요. 여기 보세요. 제가 보여드릴게. 쭉 여기 목대 이렇게 쭉 올라간 애는 얘예요. 얘 염자. 여기 붙었죠. 이렇게. 여기요. 한 몸이잖아요. 근데 여기서 호빗이 나온 거예요. 이렇게 농장 사장님도 깜짝 놀라셨대요. 아니 염자를 심었는데 왜 호빗이 나왔지? <laughs> 그러셨대요. 근데 아주 특이합니다. 네, 멋져요. 이렇게. 얘는 목대도 좋은데 얘 얼만고 하니 10,000원이래요. 10,000원. 엄청 착한 가격이죠?
이렇게 변이가 와가지고요. 지금 여기 한 몸에서 이렇게 자라는 아이들. 아유, 네. 10,000원이면 아주 착한 가격이죠? 목대가 이렇게 튼실한데 10,000원이래요. 착한 가격에 두 아이를 기르시는 겁니다. 염자 기르고 호빗 기르고 요렇게 예쁜 아이를 10,000원에 소개합니다. 얼른 오셔서 데려가세요. 없습니다. 몇 아이 안 돼요. 여기요 발디예요. 발디. 얘 발디가요 또. 저도 발디 기르잖아요. 꽃이 폈는데 꽃대가 멋있어요. 꽃대가 쭉 올라와서 이렇게 가닥으로 이렇게 했는데 걔가 꼭 분재처럼 그렇게 수형이 잡혀요. 그래가지고 발디 꽃이 소복소복 피는데 그 꽃이 엄청 오래 가요. 제가 아주 그냥 그거를 그렇게 이쁘게 봤답니다. 얘 발디요. 색감도 고상하면서 그렇게 이쁘게 나와요. 얘 지금 뽀얗게 분을 입었습니다. 근데 얘는 주황색으로 물들어가지고 더 이쁘네. 네, 여기 올라오는 것 좀 보세요. 이렇게 뿔긋뿔긋하게 올라오는 거 보세요. 발디예요. 발디요. 이쁘죠? 수형도 이렇게 이뻐요. 얘 10,000원씩 파는 아이거든요. 10,000원씩 판매하는데 세일해가지고 7,000원에 판매하신대요. 여기 선녀 나무꽃에는요. 이렇게 아가들을 저렴하게 파십니다. 얘 7,000원이에요. 고스티입니다. 얘요. 근데 얘는 핑크빛이 나면서 분을 입었는데 어쩜 이렇게 이뻐. 영상에는 그렇게 안 이쁘게 보이죠? 근데 이렇게 이쁘네. 먼저 나온 입장은 이렇게 주황색을 약간 띄었습니다. 살짝 분을 입어서 고스티가 그렇게 이뻐요. 얘가 분을 입어가지고. 어머, 얘는 이렇게 수형도 멋있어. 멋있죠? 요런 아이 분 멋있는 분에다 심어놓으니까 그렇게 이쁘더라고요. 먼저도 얘 데려다가 진짜 완판을 하셨습니다. 아주 손님들이 오셔서 그냥 얘만 데려갔는데 얘 또 데리고 오셨네. 근데 요렇게 멋있어요. 분에다 심어 가시는데 제가 옆에서 봤는데 아주 멋있더라고요. 고스티를 지금 이렇게 소개해드리고 있어요. 얘가 이렇게 멋있는 아이인지 몰랐습니다. 네, 고스티. 이렇게 있는 아이 얘도 10,000원이거든요. 10,000원 하는 아이를 <laughs> 세일하신데 요렇게 고스티 10,000원 하는 아이를 세일해서 7,000원에 드린대요. 아니 7,000원이면 얘 엄청 가격 괜찮지 않나요? 네, 아가가 이 색감도 이쁘고 눈을 즐겁게 합니다. 고스티 7,000원이에요. 네, 여기 예쁜 아이 얘 좀 보세요. 예쁜 아이 소개해 드릴게요. 얘는 목대가 쭉 올라와가지고 꼭 여기 접시처럼 접시 이렇게 얘를 보면은요, 그 서커스 하시는 분 있죠. 막대기에다 막 접시 여러 개 해가지고 막 입에다도 물고 <laughs> 손에다도 물고 막 그렇게 돌리시는 분, 그 생각이 왜 나죠? 네. 얘 보니까 그 생각이 납니다. 요즘은 서커스 보기 힘들어요. 예전에는 저 어렸을 때는 그래도 간간히 봤는데 그 생각이 납니다. 얘 보세요. 꼭 그렇게 생각이 들죠. 쭉 막대기 접시 <laughs> 돌리는 것처럼 이제 이렇게 이뻐. 색감도 아주 그린색으로 아주 눈을 싱그럽게 합니다. 이름이 팔천의경이래요. 팔천의경. <laughs> 여기 팔천의경. 발음이 잘 안 돼요. 팔천의경. 이렇게 수영 좋은 아이 10,000원입니다. 10,000원. 엄청 저렴하죠. 네. 목대 이 정도 기르려면 몇 년을 길렀을 텐데 요거 아주 예뻐요. 얘도 이쁘네. 얘도 수영 얘도 이쁘네. 요렇게 팔천의경이에요. 10,000원입니다. 여기 보세요. 불긋불긋하게 물 들어가고 있죠? 예, 요즘 아가들 내가 농장을 여러 군데 다니면서 보니까 불긋불긋해지더라고요. 지금 이제 물 들으려고 얘네들이 준비 운동하고 있습니다. 네, 나나후꾸미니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나나후꾸미니 두수가 이렇게 좋아요. 이렇게 좋은 아이. 어머, 10,000원이래. <laughs> 엄청 엄청 착한 가격이네. 이렇게 좋은데 10,000원에 소개합니다. 나나 흑구미니. 지금 붉게 물들어가고 있어요. 파스텔이에요. 얘가 또 저기 뭐야, 물들어가지고 저기 하면 아주 고상한 색감이 나오죠. 파스텔입니다. 파스텔. 여기 철화, 철화. 예, 철화예요. 핑크빛이 나면서 그렇게 고상하게 물이 드는 아이예요. 파스텔. 이건 얼마냐? 20,000원이래요. <laughs> 20,000원. 이렇게 두수가 이렇게 좋은데. 어머, 20,000원이래요. 여기 철화 다 얘 철화네. 20,000원에 파스텔을 소개합니다. 선녀나무꽃에 와서 예쁜 아가들을 이렇게 소개해드렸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고 좋은 날만 되세요. 감사합니다.